아버지. 진한 소독약 냄새와 피, 약품 냄새가 뒤섞인 공기가 한 번에 코를 찔렀습니다. 응급 카트가 복도를 빠르게 지나가고 간호사들이 분주하게 오갔지만 지혁 눈에는 아무것도 또렷하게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때 복도 끝쪽에 익숙한 뒷모습이 하나 보였습니다. 구겨진 패딩, 축 처진 어깨. 이상철이었습니다. 아버지. 지혁이 달려가려는 순간 흰 가운을 입은 의사가 상철 앞에서 말을 잇고 있었습니다. 표정은 최대한 조심스러웠고 손에는 차트가 들려 있었어요. 보호자분 조옥래님은요. 의사의 목소리는 낮게 가라앉아 있었어요. 심정지가 왔고 바로 심폐소생술을 진행했습니다만 결국 사망하셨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말이 끝나는 순간 공기가 잠깐 멈춘 것 같았습니다. 상철은 한동안 눈도 깜박이지 못했습니다. 손가락만 허공을 더듬다가 결국 양손으로 얼굴을 감쌌어요. 사. 사망이라고요. 손 사이로 새어나온 목소리가 작게 떨렸습니다. 우리 엄마 아침까지 멀쩡했는데 밥도 잘 드셨는데. 지혁은 그 말을 듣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 병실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목이 메여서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콧등이 뜨겁게 시큰거렸어요. 할머니가. 의사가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도 김다정 씨는 다행히 지금 생명에는 큰 지장은 없으십니다. 충격이 심해서 경과는 지켜봐야 하고요. 수술은요? 지혁이 바로 물었습니다. 큰 수술까지는 가지 않았습니다. 응급처치 마치고 회복 병실로 옮겼어요. 오늘 밤은 계속 모니터링할 겁니다. 지혁은 짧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입술이 바짝 마르고 정신이 완전 나간 채로 멍하니 서 있었어요. 옆에서 상철이 힘겹게 입을 열었습니다. 선생님. 목소리는 거의 갈라져 있었어요. 우리 엄마 마지막에 어땠습니까? 많이 아팠습니까? 의사는 잠시 시선을 내리깔았다가 부드럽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바로 처치 들어갔고요. 고통스럽게 가신 건 아닐 겁니다. 위로의 말이었지만 그 말에 상철의 가슴이 무너져 내렸어요. 상철은 망연자실한 표정이었습니다. 지혁은 아버지 얼굴을 한번 살폈습니다. 하얗게 말라붙은 입술, 도드라진 손등에 핏줄이 눈에 들어왔어요. 아버지. 지혁이 조용히 불렀습니다.
일단 엄마 상태를 확인해 봐야겠어요. 상철은 대답도 잘 나오지 않는지 어정쩡하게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린 것 같아 보였어요. 지혁이 얼른 팔을 받쳤습니다. 아버지, 저랑 같이 가요. 천천히 가요. 같은 시간, 위층 회복 병실. 형광등 불빛이 조금 낮게 깔린 병실에서 김다정은 천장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눈꺼풀이 납덩이처럼 무거워서 자꾸만 감겼어요. 그래도 이상하게 귀로 들어오는 소리는 하나하나 또렷했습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울리는 모니터 소리, 복도에서 멀리 들려오는 힐 끄는 소리, 그리고 문틈 너머로 희미하게 들어오는 말들. 아까 그 환자분 이름이 조옥례 맞죠? 네. 사망진단서 작성했고 보호자분께 설명드렸어요. 유가족분들 장례식장 안내는 해드렸고요. 조옥례. 다정의 손가락이 이불 위에서 아주 조금 떨렸습니다. 머릿속에 아까 장면들이 끊어진 필름처럼 띄엄띄엄 떠올랐어요. 백화점 조명 아래, 거울 앞. 다정아, 잘 어울린다. 하며 웃던 옥례. 그동안 살림하느라 고생했다며 모델료로 받은 첫 급여로 며느리의 옷을 선물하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다정은 제대로 효도 한번 못해드린 그동안의 후회가 가슴을 후벼팠어요. 계산을 마치고 손에 쇼핑백을 든 채 나왔던 출구. 그리고 갑자기 들렸던 브레이크 미끄러지는 소리. 옆자리에서 옥례가 짧게 어이쿠야 하고 내뱉던 숨소리. 그 다음부터는 어둠과 소음만 뒤섞여 있었어요. 다정은 겨우 목에 힘을 줘 낮게 불렀습니다. 간호사님. 옆에서 차트를 정리하던 간호사가 급히 다가왔습니다. 아, 환자분. 깨어나셨어요? 아직 많이 움직이시면 안 돼요. 저 같이 있던 분이요. 다정의 목소리가 조금씩 갈라졌습니다. 저랑 같이 탔던 우리 어머니는요. 간호사는 잠깐 눈을 피했습니다. 대답부터 머뭇거렸어요. 일단 환자분부터 안정을 찾으셔야 해요. 지금은 많이 놀라셨을 테니까. 어머니는요? 다정이 다그치듯 물었습니다. 우리 어머니, 어디 계세요? 간호사는 입술을 한번 깨물었습니다. 지금 보호자분들께 상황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진정하시고. 다정은 뭔가 좋지 않은 예감을 느꼈습니다. 다정은 그걸 바로 알아챘어요. 안 돼요. 다정은 침대 난간을 꽉 잡고 몸을 일으키려 했습니다. 배도 쿡쿡 쑤시고 팔도 욱신거렸지만 지금은 그 통증보다 어머니의 생사 확인이 급했습니다. 환자분, 아직 일어나시면. 간호사가 붙잡으려 했지만 다정은 한 손으로 링거 라인을 잡아당겼습니다. 테이프가 뜯기며 살이 당기는 느낌이 났고 바늘이 빠져나가며 짧은 통증이 느껴졌어요. 저, 우리 어머니 봐야 돼요. 어디 계신데요? 지금은 절대 안 됩니다. 넘어지시면 정말 위험해요. 상관없어요. 어머니 어디 계세요? 다정은 숨을 헐떡이면서도 말을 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지금 어디 계신지도 모르는데. 그는 침대에서 힘겹게 발을 내렸습니다. 맨발로 차가운 바닥을 밟는 순간 온몸이 한번 움찔했지만 다시 앞으로 내디뎠어요. 잠시 뒤 이 층 병실 앞. 지혁은 손잡이를 잡기 전에 한번 숨을 골랐습니다. 아버지, 엄마 앞에서는 일단 할머니 얘기는 조금 나중에 하는 게 어때요? 나도 그 생각은 했지. 상철이 낮게 대답했습니다. 근데 네 엄마가 물으면 내가 뭐라고 하냐? 어머니 금방 오실 거다라고 거짓말할까? 그 말했다가 나중에 어떻게 보냐? 그 순간 안쪽에서 작은 소리가 났습니다. 무언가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 금속이 부딪히는 소리. 지혁이 눈치를 채고 급히 문을 밀어 열었습니다. 엄마? 문이 활짝 열린 병실 안. 침대는 비어 있었습니다. 구겨진 시트만 남아 있었고 위에는 방금 뽑힌 링거 바늘과 테이프가 뒤엉켜 있었어요. 복도 쪽으로 고개를 돌리자 하얀 환자복 차림의 다정이 맨발로 서 있었습니다. 가운도 제대로 걸치지 못한 채 몸을 약간씩 앞으로 기울인 채였어요. 엄마. 뒤에서 간호사가 뛰어오며 외쳤습니다. 지금 이렇게 나오시면 안 됩니다. 넘어. 어머니, 어디 계세요? 다정이 먼저 물었습니다. 지혁과 상철이 동시에 굳어섰습니다. 둘 다 한 박자 늦게 다정 쪽으로 걸음을 옮겼어요. 여보, 일단 방으로 들어가자. 바닥이 차다. 상철이 최대한 평소처럼 말하려 했지만 끝에서 목이 잠겼습니다. 어머니는요? 다정이 다시 물었습니다. 이번에는 두 사람 얼굴을 번갈아 짚어가면서 한 글자 한 글자 또렷하게 내뱉었어요. 아까 같이 탔잖아요.
나랑 백화점에서 옷 사고 택시 타고 어머니는 어디 계시냐고요. 지혁은 잠깐 눈을 감았다 떴습니다. 입술이 떨려서 말을 잇지 못했어요. 할머니는? 그때 복도 끝에서 다른 의료진의 대화가 아주 선명하게 들려왔습니다. 아까 조옥래 사망진단서 보호자 서명 받았죠? 네, 지하 장례식장 안내까지 드렸어요. 사망진단서, 장례식장. 그 말이 그대로 다정 귀 안쪽에 박혔습니다. 다정은 그 자리에서 한 걸음 뒤로 물러났습니다. 발바닥에 닿은 바닥의 차가움이 이제야 제대로 느껴졌어요. 그렇구나. 나만 살았네. 짧은 한 문장이 복도를 가르며 퍼져나갔습니다. 여보. 상철이 급히 다가갔습니다. 그게 아니고 이게 사고라는 게 어머니가 나 때문에 그 길에 나왔는데 나 옷 하나 그까짓 거 사주겠다고 택시 타신 건데 지금 여기 서 있는 건 나 하나잖아요. 멀쩡하긴 뭐가 멀쩡해. 당신도 크게 다쳤어. 상철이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그랬어. 당신 살아난 거 기적이라고. 나 그 말 듣고 진짜로 나 말고 어머니를 살렸어야죠. 다정은 슬픔을 주체 못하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대신 갔어야 했어. 다정의 손이 바들바들 떨렸습니다. 어머니는 백화점에서 고른 그 옷 입고 집에 계셔야 되는데 왜, 왜 내가 여기 서 있어요. 지혁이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엄마, 그만해요. 진정하세요. 어머니 살려내세요. 제발, 우리 어머니 살려내라고요. 다정이 슬픔을 못 이기고 병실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우리 어머니, 이 못난 며느리 옷 사주시겠다고 그 힘든 모델 일을 하셨는데 따뜻한 밥도 못 해드리고. 다정의 얼굴엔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나 때문에 나간 길이었어요. 나 옷 하나 사주겠다고 택시 잡고 계산까지 다 하셨는데 왜 나만 여기 있냐고요. 다정의 어깨가 크게 한번 떨렸습니다. 왜 나만 여기 있어요. 그 말이 끝내기도 전에 다정의 시야가 심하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벽, 천장, 형광등, 두 사람의 얼굴이 한꺼번에 뒤섞여 움직였어요. 엄마, 지혁이 급히 앞으로 나가 두 팔을 붙잡았습니다. 엄마, 안 됩니다. 지금 이렇게. 간호사가 뒤에서 부축하려 손을 뻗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다리 힘이 완전히 풀린 다정은 복도 한가운데에서 그대로 무너졌습니다. 상철과 지혁이 동시에 팔을 붙잡았지만 몸 전체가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앉는 걸 막지 못했어요. 여기요. 환자 의식 떨어집니다. 간호사가 크게 소리쳤습니다. 혈압 떨어져요. 들것 가져오세요. 다른 간호사들이 급히 달려왔습니다. 누군가는 산소 마스크를 들고 누군가는 혈압계를 꺼냈어요. 여보, 여보 눈 좀 떠봐. 상철이 무릎을 꿇고 다정의 얼굴을 감싸 쥐었습니다. 나 여기 있어. 나 내 옆에 있어. 그러니까. 말끝이 허공으로 흩어졌습니다. 다정의 눈꺼풀은 축 내려앉아 있었고 입술은 희미하게 떨릴 뿐이었어요. 지혁은 복도 끝에서 들것이 밀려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조심하세요. 하나, 둘, 셋. 구령에 맞춰 다정의 몸이 들것 위로 옮겨졌습니다. 새로운 주사바늘이 꽂히고 산소 마스크가 입과 코를 덮었습니다. 지혁은 들것 옆으로 바짝 붙으며 땀이 잔뜩 밴 손으로 손잡이를 꽉 쥐었습니다. 제가 같이 가겠습니다. 그가 숨을 몰아쉬며 말했습니다. 보호자 한 분만 동행해 주세요. 간호사가 급히 말했습니다. 상철과 지혁이 동시에 제가라고 내뱉다가 눈이 마주쳤습니다. 아주 짧은 침묵이 흐른 뒤 상철이 먼저 한 발 물러났어요. 너 가라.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난 다리가 좀 풀려서. 나 여기서 기다릴게. 지혁은 아버지를 한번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두 가지 감정이 섞여 있었어요. 다정에 대한 걱정과 어머니를 잃은 아들의 충격. 아버지, 여기 앉아서 좀 쉬어요. 금방 다시 올게요. 그 말을 남기고 지혁은 들것 옆을 잡고 응급실 쪽으로 함께 뛰기 시작했습니다. 응급실로 향하는 긴 복도. 바닥 위로 들것 바퀴 소리가 빠르게 울렸습니다. 지혁은 들것 옆에서 다정의 손등을 한 번 더 꼭 잡았습니다. 엄마. 지혁이 낮게 속삭였습니다. 한 번만 더 버텨줘요. 나 엄마한테 아직 해줄 게 너무 많아요. 다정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마스크 안쪽에서 얕은 숨소리만 일정하게 오르내리고 있었어요. 응급실 도착했습니다. 의료진이 들것을 안쪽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문 앞에서 지혁의 손이 떼어졌고 곧 이어 문이 닫혔어요. 문이 닫힌 뒤의 복도는 너무나 조용했습니다. 조금 뒤 응급실 복도.
상철은 복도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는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았지만 어깨는 무거운 짐을 진 사람처럼 축 처져 있었어요. 아까 다정이 쓰러졌던 자리만 자꾸 눈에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텅 빈 바닥인데 자꾸 그 위에 다정이 누워있는 모습이 겹쳐 보였어요. 천천히 계단을 올라오던 지혁이 상철 앞에 섰습니다. 얼굴에는 피로가 한꺼번에 내려앉아 있었지만 정신을 놓지 않으려 애쓰는 기색이 역력했어요. 어떻게 됐냐? 상철이 먼저 물었습니다. 아직 검사 중이래요. 그래도 심장은 잘 뛴대요. 지혁이 숨을 골라 대답했습니다. 의식은 금방 돌아올 수도 있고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고. 지혁은 옆에 앉았습니다. 둘 사이에는 빈 의자 하나가 남아 있었는데 마치 옥례가 앉아 있어야 할 자리가 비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잠시 동안 둘 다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천장의 시계 초침 소리만 또렷하게 들렸어요. 조금 후 지혁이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응. 아까 엄마가 한 말 다 들으셨죠? 왜 나만 여기 있냐는 그 말? 상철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 들었다. 그는 한숨을 깊게 내쉬었습니다. 근데 말이다, 지혁아. 네. 그래도 네 엄마라도 살아줘서 다행이다. 어머니가 가셨는데 네 엄마까지. 잘못되기라도 했으면. 상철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손등 위로 눈물이 툭툭 떨어졌습니다. 지혁은 아버지 손등 위에 자기 손을 천천히 올렸습니다. 상철은 한참 동안 가만히 있다가 아주 천천히 지혁의 손을 어루만졌습니다. 그래. 너라도 있어서 다행이다. 조금 뒤 응급실 앞 유리창. 지혁은 다시 아래층으로 내려와 유리창 너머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유리창 안쪽에서는 의료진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고 그 한가운데 침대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 그곳에 다정이 누워 있었습니다. 마스크를 쓴 채 몸 여기저기에 선이 연결되어 있었어요. 지혁은 유리창 가까이 다가가 마치 다정이 바로 앞에 있는 것처럼 조용히 말을 걸었습니다. 엄마. 목이 조금 메었지만 힘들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나 아직 어머니한테 제대로 해준 게 없어요. 그동안 엄마 고생만 했잖아요. 나 엄마 이렇게 못 보내요. 제발 다시 일어나세요. 유리창에 비친 자기 얼굴과 안쪽의 다정을 번갈아 보며 지혁은 손바닥을 유리에 가만히 가져다 댔습니다. 그러니까 엄마. 지혁이 한 번 더 숨을 골랐습니다. 혼자 살아있다고 미안해하지 말고 다시 일어줘나요.
유리창 너머의 다정은 여전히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적막만이 감도는 병실의 밤은 그렇게 조용히 깊어갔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